사백사십육 번입니다. 콩 마리아 이두. 어, 지금 보시는 요 철화인데 요렇게 보면은 요 아이가 이두인지는 모르실 거예요. 그런데 요렇게 해서 제가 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요 부분을 보시면 공간이 보일 겁니다. 요 두 아이는 여기가 분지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커팅을 해 놓은 상태예요. 현재 요 두 아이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 공간 보이시죠? 요 아이와 요 아이가 서로 각각의 뿌리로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요 두 아이 같이 갑니다. 이두예요. 가격은 십오만 원이고 어, 크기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위에서 보셨을 때 가지고 있는 수형도 반듯하고 금도 아주 완벽하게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위에 아이, 밑에 아이 요 부분 분지돼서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요 두 아이 같이 가고 가격은 십오만 원이에요. 사백사십칠 번입니다. 진달래. 어, 요 아이 진달래 철화이고 지금 보시면 지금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왼쪽 오른쪽 이렇게 좌우 대칭 예쁘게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어, 여기 위에서 보셨을 때, 어, 가운데 있는 철화 엮임, 그리고 전체적인 잎장에 발현되어 있는 금들, 이렇게, 어, 철화 엮임도 좋고 왼쪽 오른쪽 잎장에 금 발현도 좋은 아이입니다. 크기는 지금 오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 진달래 가격은 이십만 원이에요. 사백사십팔 번입니다. 마리아 군생. 아, 지금 보신 요 아이예요. 요 아이는 지금 가운데 지금 모주 입장에 있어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제가 나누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운데 부분에 있는 여기 얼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입장 뒤에도 얼굴 하나 있고, 그리고 얼굴 뒤쪽에 보면 하나, 두 개 있습니다. 다시 오른쪽에 보시면 오른쪽으로 하나, 둘, 요 가운데 안쪽에도 얼굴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지금 확실하지 않으니까 빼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짜리 아이예요. 그리고 금을 보시면은 이 아이도 지금 자가도 복륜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뒤쪽에도 모든 잎장이 금 발현되어 있는 아이이고, 이 아이 총 육 두입니다. 육 두 이상 돼요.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 사백사십팔 번 마리아 군생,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사백사십구 번입니다. 마리아. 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는 수형 반듯하고, 어, 복륜의 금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입장 보시면 입장에 복륜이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어요. 어, 위에서 보시면 얼굴도 반듯하게 잘생겼고, 그리고 복륜금 선명한 마리아입니다. 이렇게 옆에서 보셨을 때 가지고 있는 층수도 여기 일 단이고 여기 이 단이에요. 층수에서도 좋고, 그리고 전체적인 이 아이 수형, 금발현도 좋은 마리아 복륜금.
요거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실제로는 좀 더 클 겁니다 아마. 아, 사백사십구 번이고 마리아 복륜금, 가격은 구만, 아, 가격 오만 원이에요. 사백오십 번입니다. 몰게인. 어, 요 아이는 몰게인이에요. 우리 몰게인 번식하다 나오는 몰게인 근무지입니다. 요 아이 좀 사이즈 큰 편인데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보시면 여기 십삼 센티미터가 좀 넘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가지고 있는 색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수형도 반듯하게 잘생겼고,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 층수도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당연히 뿌리도 잘 내려져 있고, 옆에서 보시면은 요 아이 가지고 있는 수형이 연꽃을 닮아서 이렇게 예쁜 얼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위에서 보시는 모습입니다. 어, 사백오십 번이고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가 조금 더 넘는 사이즈예요. 큰 아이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 몰게인이에요. 사백오십일 번입니다. 제이드스타 네 개 모둠이에요. 저기 위에서 보시면은 크기도 거의 도 비슷하고 금의 발현도 좋고 돌기도 또렷하게 보이는 아이로 네 개 준비했습니다. 요 위 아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위에서 보시면은 이 아이 가지고 있는 수형, 그리고 돌기, 그리고, 어, 금까지. 밑에 아이도 셋 다 보시면은 이렇게 가운데, 아, 첫 번째 아이, 그리고 두 번째 아이, 그리고 세 번째 아이입니다. 이렇게 총 네 아이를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전체적인 수형도 반듯하고, 그리고, 어, 금의 발현, 돌기까지. 크기 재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요 아이, 어, 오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이도 오 센티미터고, 요 아이도 오 센티미터. 아, 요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재도 될 것 같아요. 옆에 없으니까. 요 아이도 오 센티미터. 크기 거의 다 비슷한 아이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그대로예요. 사백오십일 번 제이드스타 네 개 모둠이에요. 오만 원입니다. 사백오십이 번입니다. 어, 마리아 두 개 같이 가는 아이예요. 바로 요 아이입니다. 왼쪽, 오른쪽이고, 어, 요 아이 두 개 다 크기 비슷한 아이예요. 사이즈 팔 센티미터 넘고 구 센티미터, 아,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되고, 여기 왼쪽 아이는 팔 센티미터, 아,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입니다. 두 아이 다 보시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고, 이렇게 내려오면 두 아이 다 철화 느낌 좋고, 금의 발현이나 이런 붉은 색감까지도 좋은 아이예요. 잎성도 보시면 통통하게 잘 성장했고, 다시 위에서, 그리고, 어, 요 부분 보시면 분지가 되어서 요 아이는 이렇게 얼굴도 따로 있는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도 지금 밑에 얼굴이 따로 있는데 너무 붙어 있어 가지고 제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요 부분이 지금 분지가 된 겁니다. 여기 입장하고.
이렇게 두 개, 구 센티미터고 팔 센티미터 둘 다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 금의 색감 그리고 붉게 물듦까지 예쁜 마리아 두 개 세트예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사백오십삼 번입니다. 도감 마리아. 어, 지금 보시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크기가 좀 큰 편이에요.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재보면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 층수도 이렇게 좋은 아이고, 층수 그리고 크기 모두 다 좋은 도감입니다. 그리고 금도 보시는 것처럼 잎장 전체 발현 잘 되어 있고, 도감은 녹을 꼭 확인하라고 하는데 도감 안에 녹 가득 품고 있는 아이입니다. 물론 그래서 녹을 가득 품고 있어서 금이, 복륜의 금이 더 또렷하게 보이는 아이예요. 사백오십삼 번이고 크기 다시 한번 재드립니다. 어, 요거 사이즈 칠 센티미터가 조금 더 돼요. 가격은 칠십만 원입니다. 아, 바로 커팅할 수 있으니까, 어, 번식 한번 해보세요. 사백오십사 번 엘크혼 철화예요. 이 아이는 지금 위에서 보는 모습인데, 아, 사이즈도 크고 잎성도 아주 멋있게 쭉쭉 잘 자란 아이입니다. 어, 다시 철화의 엮임도 이렇게 좋은 아이고, 그리고 좌우 대칭 아까 얘가 제가 예쁘다고 말씀드렸고, 금은 가운데 녹 선명하게 들어가 있고 또 복륜금까지 또렷한 아이입니다. 요거 크기 제가 크다고 말씀드렸는데 몇 센티미터인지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큰 엘크혼 철화예요. 사백오십사 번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사백오십오 번 가야금입니다. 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 가지고 있는 수형 보시면 굉장히 반듯하게 잘생긴 아이입니다. 그리고 입장, 이 아이는 크기가 좀 큰 편이에요. 사이즈가 이렇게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여기 끝에서 여기 끝에까지 재보면 지금 십이 센티미터가 넘어가죠. 이렇게 큰 사이즈의 가야금입니다. 금의 발현은 밑에 부분 그리고 위에 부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금이 발현되고 있는 아이예요. 어, 전체적인 수형, 크기, 색감 이렇게 좋은 아이. 층수도 당연히 좋은 아이입니다. 크기만큼 층수도 좋은 가야금이에요. 이 아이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사백오십육 번 축송금입니다. 어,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이 아이 크기는 한 미리 재드릴게요. 사이즈, 어, 육 센티미터 나오는 축송. 수형도 반듯하고 그리고 금의 발현도 좋은 복륜금 예쁜 축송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이는 이 아이 수-, 수형 그리고 복륜금. 이 아이 뿌리도 이렇게 튼튼하게 잘 내린 아이입니다. 잎장 보시면 잎장도 깨끗하게 성장 잘했고 상처 없이 무엇보다도 복륜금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사이즈 육 센티미터고 사백오십육 번 축송금 사만 원입니다. 사백오십칠 번 레오파드 실버예요. 어, 잘생긴 레오파드 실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크기 재드리면 이 아이 사이즈도 좀 되는 아이입니다. 칠 센티미터 조금 더 되는 사이즈예요. 크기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아이는 실버, 실버라는 이름답게 실버의 특징 완벽하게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수형도 이렇게 반듯하고 실버금 모든 잎장에 발현 잘 됐어요. 이렇게 옆에서, 옆에서 또 이렇게 밑으로 보시면은 어, 잎장 뒷면에도 또렷하게 발현되어 있는 실버금이고, 그리고 밑에 이 아이 층수, 요게 지금 일 단이고 요게 이 단이에요. 이렇게 층수도 좋은 실버입니다. 위에서 다시 보시고 반듯한 얼굴, 크기는 아까 잰 것처럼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나오는, 어, 레오파드 실버, 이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 사백오십팔 번입니다. 레오파드. 어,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큰 편인데 제가 바로 재볼게요. 이렇게 재보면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레오파드예요. 그리고 위에서 보시면은 제가 지금 빛을 막지 않았는데 이렇게 빛을 막았을 때하고 이 아이 가지고 있는 금의 보세요. 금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손을 뗐을 때 빛이 투영되면서 여러분들이 금을 보기에 확인할 수 있는 더 좋은 환경이, 환경이 되니까 제가 손, 손으로 일부러 빛을 안 막았습니다. 어, 빛이, 금이 있는 부분이 빛이 들어오게 되면서 굉장히 투명하게 잘 보일 겁니다. 이렇게 금이 좋게 잘 발현된 레오파드, 크기도 크고 금도 좋은 레오파드예요. 이 아이는 바로 커팅해도 될 정도의 좋은 층수, 그리고 아, 지금 이렇게 빛이 아주 예쁘게, 어, 통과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가 넘는 큰 사이즈고 사백오십팔 번입니다. 레오파드 가격은 오만 원이에요. 사백오십구 번입니다. 어, 이 아이는 안동먼디 금무지예요. 이렇게 위에서 지금 보시는 모습입니다. 얼굴 이렇게 반듯하게 생겼고 수형 좋고, 어, 여기 입성 좋은 안동먼디 금무지예요. 여러분들 안동먼디 금무지 요즘 좀 많이 찾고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그리고 이 아이 가지고 있는 제일 중요한 건 수형입니다. 요런, 어, 이런 금무지는 성장하면서 보여주는 멋진 모습을 봐야 되니까 이 아이 가지고 있는 건 수형이 제일 중요하죠. 이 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 또 옆에서 보셨을 때도 왼쪽 오른쪽으로 균형감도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어, 입성도 좋고 튼튼하게 뿌리도 좋고. 이 아이 크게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위에서 다시 보시고 아이 마무리할게요. 사백오십구 번입니다. 반듯하게 잘생긴 안동먼디 근무지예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사백육십 번입니다. 보석 마리아 철화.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어, 이 아이는 보석 마리아고, 어, 왼쪽과 오른쪽으로 좌우 대칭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커팅이 되어서 뿌리가 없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커팅된 지는 한 열흘 정도 됐고 엉덩이는 아주 깨끗하게 잘 말란, 마른 상태입니다. 어, 이 아이는 정말 고급 종자죠. 위에서 보시면은 위에 잎장부터 밑에 잎장까지 이렇게 모든 잎장에 금발현 잘 일어났어요. 물론 금의 색감도 좋고, 어, 앞에서 보실 때 이렇게 좌우 대칭도 예쁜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잎장이 한 장 더 있습니다. 이 아이를 커팅할 때 이 잎장이 하나가 더 붙게 커팅이 됐어요. 다시 말하면 이 잎장을 하나, 잎장 하나를 덜 받고 있는 아이도 하나 있다는 거죠. 잎장은 한 개라도 더 있으면 훨씬 더 좋은 조건이 되는 겁니다. 특히 고급 종자에서는 더 그렇죠. 어, 이 아이가 그런 예쁜 얼굴과 금을 갖고 있는 아이. 이 사이즈는 정확하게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사백육십 번이고 보석이에요. 가격은 백오십만 원입니다.